강! 강!
저 살짝 선택적 일십 가능.
채팅창에 시청자분이 메리님 붙잡고 파스모 할까요? 라는데.
누구니?
누구니? <laughs>
뭐야, 메리님 개쫄 뭐예요?
아, 개쫄보야.
개쫄보긴 하시지.
나 진짜 세상 나 저런 쫄보 처음 본다.
개키네? 님들 다 같이 파스모포비아 하실? 누가 제일 비명 많이 지르나? <laughs>
근데 우린 무서운 거 별로 안 무서워.
아마 메리님밖에 없어. 어,
초랭이랑 민토가 그게 없어.
아, 그래요?
면역이 너무 세. 그
어.
나
공포에 대한 면역.
파스모포비아 들어가자마자 공기만 맡아도 무서웠어.
와, 씨, 카피바라 킨 상태로 배그 키니까 렉 개오지네?
카피바라가 뭐야?
지금 카피바라고 모바일 게임.
그 동물?
맨날 모바일 게임 광고 나온 그거 아니?
카피바라고 귀여워. 이따 사진 보내줘. 개 귀여워.
아니야, 안 궁금함. 보내지 마셈, 보내지 마셈, 보내지 마셈.
어어어어어.
아,
지금 메린이 아까 말한 거 보니까 뉴비 같아서
맞음.
맞음.
하려면 저기 가야 될 것 같아.
저 개쌈녀비.
맞음. 맞아. 저 개통나무.
<laughs> 그 정도는 아님.
주변 그냥 살짝 털고 들어가도 될 듯?
어차피 일게임이야, 이씨. 몰라.
응, 어차피
혹시
야.
게임인데 편하게.
여기 댄추잉 내렸나요? 아까?
거긴 내렸을 것 같은데? 비행기가 너무 가까워서?
슬쩍 맛보고.
비명지르기 3초 전.
레전드 상황, 레전드 상황.
왜요?
저 개호들갑임.
왜?
알고 보면 막 그냥 이뚝 헬멧 이런 거임.
아니, 삼렉 군용 잡기. 야미, 야미.
저거 봐. 저 별거 아니라니까?
나이스.
님이 뭘 알아!
안 열려있고.
안녕하세요.
털자.
대충 안 열려있는 것 같긴 한데?
차도 있는데?
뭔가 배그 4인큐 오랜만이라 이거 살짝 긴장되는데 이거?
난 요새 4인큐 많이 했어. 나 요새 갑자기 인싸 됐음.
응. 근데 나도 유사 연사 체험 중 초대받았어.
맞음. 내가 메리 계속 불렀음.
아, 메인님 같이 뭐 하면 재밌긴 해.
그니까 저 어떻게 안 부름 저거?
감사합니다.
저러는데?
놀리려고 부르는 거 아닌 건데?
맞음.
어? 요즘 많이 솔직하네?
어? 잠깐.
이거 수직이랑 3배율 보면 얘기 좀 해주세요.
이거 못 참아.
제동기 2개 남아요?
메리님 뮤턴트 먹음? 이번 판은?
너
일로 와봐.
뮤턴트를 쓴다고?
내가 당신을 위해 뮤턴트 주옴.
국민터
필요 없어!
아, 일로 와.
너도 뮤턴트 쓰잖아.
빨리 줄게.
필요 없어!
지금 안 쓰나?
아니, 내가 주워왔다니까 님 때문에!
아니, 나는 그거를 AR용으로 쓰는 거 빡세잖아.
내 거 저기다 두고! 빨리 와서 받아.
아, 오케이.
어, 빡세긴 하지 요즘.
다시 가져가게.
담배 왕크라기.
어딨어?
아, 나 뮤턴트 안 쓸 건데. 아.
뮤턴트
아! 씨발! 넌 뒤졌다. 나도 이럴 줄 알고 스푼 챙겨놨는데. 개씨발! 넌.
뭔 소리 내는 거야 도대체 씨.
뭐라는 거야?
야!
여기 아마 스턴 건 나오는데 그거 서로 쏘면
야!
존나 무서움, 존나 무서움.
이거 왜 장전 안 돼?
그거 쏠 수 있는
바로 숨어버리기.
거리가 있나?
여기.
거리 때문에 그건 아니야.
<laughs> 뭐야?
어, 이거 왜 안 써져? 왜 안 써져?
바보 아님?
왜 안 써지?
<laughs> 저 구라친다 저거.
어? 안 써짐.
<laughs> 저 연기톤 저거.
진짜 안 써짐. 아, 진짜 안 써진다니까?
<laughs> 저 연기톤. 장전 돼 있는 거. 아씨 깜짝이야.
아, 아니 진짜 안 써졌어 근데?
<laughs> 웃기지 마셈.
아니 진짜라니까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응? 나 안 써지고? 아, 씨! 잠 이거 왜 좌클릭 안 돼? 와, 나 이거 전에 몰랐으면 큰일 날 뻔했다.
아니, 아니 최근에 배그 했다며.
뭐 어떻게 해놨음?
<laughs>
아, 저번에 설정 바꿔놔가지고. 아, 씨발!
<laughs>
기능 고장, 기능 고장!
기는 거잖아.
나 여러 놀라고 있어 지금.
우와.
어.
우리 이거 여기서 그거야. 사고팔고 할 수 있거든요.
한 발 남았다.
이걸 피?
안 하시고.
미쳤다. 야! 에! 아!
일로 와봐 너.
야! <laughs> 씨, 왜 이렇게 잘 써, 씨. 아! 아, 죽방을 왜 때려, 개새야?
아, 제동기밖에 안 나.
타 타 타 타 가자 가자.
아, 또.
이럴 줄 알았으면 두 분 데이트를 시켜드릴 뻔했어.
아, 씨. 지금 데이트 폭력 당했는데 뭔 개 같은 소리냐?
총 여섯 발 다 맞았어.
데이트는 인정하는 거네.
아, 지금 데이트 폭력 다 당했는데.
스턴 건 2개 다 썼어.
이제 대충 이동하죠?
아.
메리님 우리 이거 타실?
아니요, 나도 님 못 믿음.
아 빨리 오세요.
니은.
<laughs> 가자.
Let's go.
태워줘!
거기 있잖아, 버스.
아이씨 그 버스
<laughs>
진짜 안 타고 왔다고?
<laughs> 실화냐?
나 저 버스, 아, 이건 타고 싶지 않은데.
<laughs>
이쪽에 이거 이쪽 단차 쓸 수 있을까? 저 그 위에 차 올라간다.
옥상에 있었어.
얘네 여기 세운다. 이거 이러면 우리 이제 프리드 나온다 이거.
하나 컷. 이거 노ping 컷.
도망가야 돼.
이거 노ping으로 백업 가는 거 살리러 가는 거. 보여? 보여? 여기 밑에? 한 대 컷. 하나 더 컷. 그 살리러 가는 거 컷이야. 근데 한 명 더 갔어. 앞에 찾으러 가요.
뭐야, 쟤.
거기, 야야야야.
아! 아!
이거 움직여, 움직여.
아! 아! 왜 나야!
버려 버려.
또 이런 거 꼭 나야!
<laughs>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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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올 거야 일로.
응.
뭔데?
온다.
핑핑핑핑핑. 4번 4번 4번.
응, 확인 확인. 이거 죽여야 될 것 같아. 아 이거 버스 있었으면
운전대 안 잡았으면 됐을 것 같긴 한데.
아 그냥 버스나 타지 좀.
아, 메린님 100딜은 좀 107딜은 좀 그렇다.
아.
그 120딜은 넣어야지.
야 너네 왜 메리한테 그래?
뭔 말인지 알죠?
너.
제일 많이 갈구지 않았나 아까?
그니까. 아직 반말할 사이는 아니어서 반말로 욕을 못하겠네. 아, 난 어제 파스모포비아 해가지고 이번 주 이제 그만 보고 싶었는데.
기운 날 그만 보고 싶다고?
<laughs>
야 너는 내일도 보고 내일 모레도 보고 그 다음날도 볼 준비해라.
이야!
아니,
뭐 어딨어?
오른쪽 사람?
어디가?
오른쪽 쏴.
오!
어, 나 조졌는데?
매님 얘기했지. 나는 치킨도 되지 않나.
이 남자 존나 섹시해 운전할 때.
와, 이거 어떻게 넘어갔냐.
여기까지.
와, 이거 큰일 날 뻔했네.
자, 여기서 이제 저 새끼 쏴.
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자.
으아!
아, 뭐야 이거?
아! 안녕하세요.
뭔데 이거? 내 앞에 사람 있었는데 저래나? 뭐야?
예.
앞에 있어. 여기 앞에.
바위 뒤도 있어.
어, 쟤 피일인데? 저 위에? 어, 걔 혼자 있던 거 킬. 이거 뭐임? 저기 밑에 차 조심! 들어가긴 해야 되네. 안 된다!
아!
뭐야, 우리 3등이네 그래도?
야, 그새 엔진 소리 내려가서 온다.
크아.